창세기 이십이 장 모리아 땅에 있는 한 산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백이십 세를 바라보는 노인 아브라함, 중고, 중고등학생쯤 청소년 이삭 부자가 있습니다. 이삭은 나무를 지고 있고 아브라함은 칼을 들고 있습니다. 이 부자가 그 모리아 땅의 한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부자가 대화합니다. 아버지, 응, 그래, 내 아들아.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로 드릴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응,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야. 어릴 때 아버지와 단둘이 산을 걸어본 사람이라면, 어린 아들과 손잡고 산을 올라가, 올라가 본 경험이 있는 아버지라면 조금이나마 이 상황이 이해되실 것입니다. 아이의 꾸밈없는 호기심, 그리고 아버지의 애정, 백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애틋한 감정. 아들아, 아들아, 이 말 속에 엄청난 사랑이 배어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산을 오르는 이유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아들을 죽여서 번제로 바치기 위해서입니다. 착하고 순수한 아들 이삭에게는 번제에 쓸 나무를 지웠습니다. 이삭이 자기를 불태울 나무를 자기가 지고 산을 오릅니다. 아들을 죽일 칼을 아버지가 들고 오릅니다. 여러분, 연상되는 장면 없습니까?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자기가 매달릴 십자가를 자기가 지고 모리아 땅 한 산 언덕에 있는 골고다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자기를 태울 번제용 나무를 자기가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자기를 불사를 나무를 지고 산에 오르고 있는 이삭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인류의 구세주 예수님의 모형입니다. 번제용 나무를 지고 오르는 이삭을 보고 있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성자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산에 오를 때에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을 우리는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입니다.